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은 이십 세기 세계적인 석학하면은 누가 떠오르시나요? 저도 이십 세기를 얼마 안 살아봐서 막 와닿지는 않지만 어, 뉴스나 신문 이런 곳에서 이십 세기 세계적인 석학을 말하면 이어령 교수님을 많이 말씀하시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이어령 교수님도 이번 부활 영화에 출연하셨는데요. 어, 그분의 인터뷰 내용을 들으면서 꼭 나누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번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이번에도 지금부터는 아주 약간의 스포일러가 들어가 있습니다. 어, 그분의 인터뷰에서 예수님을 믿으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것으로 끝난다면은 그것은 종교가 아니다. 그것은 부활을 안 믿는 십자가는 보통의 성자들의 죽음과 다르지 않기 때문에 그것은 종교가 아니다. 기독교에서 많은 사회공헌 활동들을 하는데 그것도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않는다면은 그것은 종교도 아니고 그냥 사회공헌을 하는 좋은 단체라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의 부활을 믿으면 그때부터 종교가 시작한다는 거예요. 이것은 제 생각이 아니라 이어령 교수님의 인터뷰 내용입니다. 종교를 믿는 이유는 인간의 힘으로는 도저히 할 수 없는 것 때문에 종교를 믿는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종교를 믿는 이유는 인간이 도저히 할 수 없는 그것 때문에 종교를 믿는다. 죽음 앞에서 인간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종교를 믿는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어, 피카소의 예를 들면서 피카소가 죽음 앞에서 뭐라고 했냐면 하나님은 공평하시다. 어, 피카소가 구십이 넘어서도 그림을 잘 그리고 화가로서 얻을 수 있는 최고의 부와 명예를 얻었음에도 역시 죽음 앞에서는 이 피카소의 천재적인 재능도 소용이 없구나. 죽음 앞에서는 정말 모든 것이 끝나버린다. 죽음처럼 인간을 겸손하게 만드는 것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어, 이런 인터뷰의 내용들을 보면서 저도 언젠간 죽는데 사람은 이 죽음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잖아요. 그런데 그것을 그냥 덮어놓고 그냥 찝찝하게 살아가는 게 아니라 그 문제에 어, 피하지 않고 직면하게 하고 또 그것을 해결할 수 있게 해주는 영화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꼭 한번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 메일도 많이 보내주세요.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